왜 인간은 희생양을 만들까요? Why do humans make scapegoats? 권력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서 희생양을 만듭니다. Make scapegoats to maintain and strengthen power. 인간의 희생양은 굉장히 폭력적이며 폭력을. h u 니다 s c 인간은 권력을 유지하고 강화하기 위해서 희생양을 끊임없이 만들어냅니다. Make to 인간의 희생양은 their power. 왜 만들어질까요? 집단 폭력의 문화 때문이다. 공동체가 is 위기를 느면저 사람도 어떻게 해야 되지 않아? 공동체의 위기가 오면 한 놈을 잡아서 희생양을 삼습니다. 사람들은 이걸 옳다 여깁니다 역사적인 예입니다. 독일은 전쟁을 일으켜 위기에 처합니다. 그리고 히틀러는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희생양을 찾습니다. 바로 그때 유대인들이 then, 보입니다. 전쟁에그들이은 위기에 처합니다. 그리고 히틀러는 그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희생양을 찾습니다. 바로 그때 유대입니다 유대인들은 저주받은 민족이다. Those who cursed. 신의 죽인 후손이다 우리는 그들 을 모두 죽여야 해. We 우리 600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합니다. As as 독일하면 g e 를 낳았고. Gothe, 칸트를 낳았고. Kent, 수많은 문학가들과 철학가들을 배출한. Profile, 순수 이성을 가진 그 민족이 이런 짓을 했습니다. 6 m i 명을 죽 o 어요 e o p l e 6 million people. 6 million people. 6 million people. m i l l p e o p e 6 million people. 6 million e o e n p e p l e m i n people. 6 million people. 7 million people. 7 million people. 7 m i l e o p l e 7 r i l l i o n e o p l e 7 m i n p e o i n people. 7 million people. 7 million p e o p l m o n people. n people. 7 i n people. 7 million people. 7 m i l n p p e m o n p p l e 7 o people. 7 million people. 7 m i l l e o e m i o n p o p e m o p e l e 7 m e o e 7 m i i n p o m i l l p e o e 7 n people. 7 million p e o p i l l e o n people. 7 million p e o p The anger grew bigger and bigger and bigger. 그들의 분노를 풀기 위한 희생양이 필요합니다. And they needed a scapegoat to release this anger. 누가 희생양이 되었을까요? Who became the scapegoat? 조선인, Korean. 그들은 조선인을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They started s l a r i n g Koreans. 이때 희생된 수가 무려 6천 명에 이릅니다. At this time, the number of deaths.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 6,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 power, 일본 제국주의는 조선인을 희생양으로 삼아 재물로만 돌아올 것입니다. They're sacrificing them. them. 우리나라는 생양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간첩이란는이름로 생양이 나왔습니다. 남한은 반공주의 지배 사상이 습니다 반공주의 하에서는 누군가를 빨갱이로, 빨갱이로 몰면 사 죽을 수 있었습니다. 이승만 정권은 이승만 민족주의자 여운형 them. 선생님을 빨갱이로, 빨갱이로 몰아 죽였습니다. 김구 선생님이십니다. 이분은 민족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반 민족주의자로 몰려서 암살당하셨습니다. 이분은 조봉암 선생님입니다. Mr. 조봉암. 이승만 대통령보다 표가 더 많이 나온다. 그를 죽였습니다. 간첩으로 몰아서 죽였는데 무죄예요. North Korean. 북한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It was the same in North Korea. 독립운동가 조만식 선생님. Independence activist Cho Man-sik. 김일성 정권에 반대하자 그는 암살당했습니다. Many opposed Kim Il-sung. He a s s a snail s i team. 이분은 김원봉 독립군 사령관이십니다. This was Kim w o n b n g Commander of the Independence Army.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헌신했던 사람입니다. He worked very hard for independence from Japan. 해방 후 After 그는 김구 선생과 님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Was 어느 날, One day, 일본 한병 출신 김스티 크리세포했습니다. 노덕순, a Japanese former m 그는 독립군 사령관이었던 김원봉을 관첩으로 몰아 빨간 붓과서 고문을 했죠. He treated him as a spy and t o r t u r e m 너무 절망이 되었고 남한의 정치가 치인세력이 득세한 곳에 통곡을 합니다 in South by 바로 그때 Just then, 김구 선생님이 김일성과의 평화의담을 위해 함께 가자 제안합니다 Mr. Suggests to go to peace talks with 가서 안 내려와요 He went up come down. 북한에 남았어요 He stayed in North Korea. 남았다가 어떻게 되었나요 then what happened to him? 김일성이 그를 간첩으로 와서 죽였습니다 He killed him as a spy. 그는 역사 이된 것입니다. He became a scapegoat of history. 이렇듯 75년간, for 75 years, 남북은을 만들면서 정권의 정당성을 강화시켰습니다. The South and the North o r e a have made scapegoats to strengthen their regime. <목소리도> 여러분, ladies and gentlemen. 보도연맹 사건을 you know, 아십니까? e a incident. 해방 직후, 많은 사람들이 입무당해 가입을 했습니다. i m e i a t after the b e a t i 전쟁 이전, 이승만 정권들이 모두 잡아들다가 발본군화하는 자들을 터져 대신 보도연맹에 가입시켰습니다. the s federation. 내무부 장관은 the home 대통령에게 잘 보이고 싶습니다 보도연맹 가입자가 늘어날수록 남녀당 소속 사람들이 모이 빠져나갔다는 증거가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 선전을 하게 됩니다 보도연맹 가입하면 쌀 준다, 비료 준다 그러자 공산주의와 아무 상관없는 많은 사람들이 쌀을 먹기 위해 보도연맹에 가입을 합니다 그 숫자가 7 0만명올린니다 바로 이때 6.25 전쟁이 벌지게 됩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방첩대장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보도 연맹은 모두를 죽여라. Of the press 아무것도 모르고 배가 고파서 가입한 농민들의 학살이 시작했습니다. Who 이때 죽은 숫자가 최대 20만 명으로 추산됩니다. At this time, the of dead 얼마나 is 참혹하게 to 죽였는지 유엔 인권위원회에 보도되어서 전 세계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이 그림은 프랑스 화가 피카소의 작품입니다. 게로니카, 프랑코 총통이 률다인을 죽이는 것을 보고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가 이 그림을 그린 다음으로 그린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의 전목이 바로 꼬리 학살입니다. 이스만 정권이 보도연맹에 속한 사람들이 죽이는 것을 보고 이 그림을 그렸는데 현재 파리의 포미드 미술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여론이 너무 나빠지자 트루먼 미국 대통령이 트승만 네, 대통령이, 네, 대통령이, 네, 대통령이, 네, 대통령이 네, 지금 전화를 합니다. 네, 그만 죽이시오. 네, 그래서 중지되었어요. 그러지 않다면 60만 명 죽었을 speak, 겁니다. 이것이 희생양입니다. 지금. 코로나 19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희생양을 요구합니다. 누군가가 희생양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희생양을 왕따라고 합니다. 학교에서 왕따를 시킵니다. 집에서도 왕따를 시킵니다. 그들은 희생양입니다. 이건 폭력입니다. 가정에서, 학교에서, 사회와 국가에서 희생양을 만든다면 우리는 망할 것입니다. 이러한 사회는 희망껏 망합니다. 잘못은 용서해주고 others, 다름은 용납해주고 그러면 하나가 됩니다 이런, 이런 가정은 흥합니다 kind of be, uh, 이런 uh, 공동체는 흥합니다 uh, kind of 진영 논리로 By camp logic, 증오와 대립을 격발시키지 말고 Don't provoke hatred and 폭력, 왕따 문화를 만들지 말고 make a culture of violence and bullying. 사랑으로 love. 분열 배제를 Beyond 넘어서 용서, 와 화해의 공동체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것이 평화공동체의 첫걸음입니다 This is the first step of the peace community 둘, 이것이 자유민주주가 완성된 대한민국입니다